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손에 주님 안수하여 주셔서 우리 삶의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평안함이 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가라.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날지어다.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직장과 가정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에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